와, 오늘 바람소리 미쳤습니다. 말도 안 돼. 와, 어, 봐봐. 바람소리 크지?
언제부터인가 하루아침에 겨울이 찾아오고 하루아침에 여름이 찾아오는 날씨가 되었어요. 분명 어제까진 나름 따뜻한 느낌이었는데 한번 비가 오고 나더니 갑자기 하루 만에 겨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 사람만 추운 건 아니죠. 여기 있는 고양이도 추울 겁니다. 기본적으로 따뜻한 곳을 찾아가는 습성이 있죠. 이 녀석들은 추위에 상당히 강한 동물이에요. 하지만 따뜻한 곳도 좋아하죠. 아무튼 이렇게 추운 겨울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지내라고 이걸 준비했습니다. 바로 엉뜨 기능이 있는 소파인데요. 집사생각이라는 업체에서 협찬을 받은 제품입니다.
아이고, <laughs> 괜찮아? 쑥 빠지는지 몰랐네.
아무튼 이 녀석입니다. 디자인이 깔끔해요. 온도 조절이 가능한 소파라고 해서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협찬을 받았어요. 함께 동봉된 다리를 돌려 끼우기만 하면 조립은 끝입니다.
네. 설치는 간단합니다. 예.
그리고 동봉된 C타입 충전기를 소파 궁뎅이에 꽂으면 전원이 연결됩니다.
너희들도 이용할래 이거? 너희들도 할래요? 지금은 차디찹니다.
제삐도 어느새 올라와서 신문물을 탐색하고 있어요. 고양이에게도 어울리지만 페럿에게도 은근 어울리는 것 같아요. 고양이나 페럿이나 아무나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예쁜 쓰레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쓸모있는 스마트 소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상에는 고양이도 쓰지만 ferret들도 상당히 잘 이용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이렇게 어플이랑 연동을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최소 이십 도에서 최대 삼십팔 도까지. 일단은 이십오 도로 해놓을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 빨간불이 이렇게 들어와요. 나-, 난방이 시작되면. 제 생각에는 이 상태에서는 바바가 별로 선호하진 않을 것 같고, 여기 이제 쿠션이나 뭐 이불 같은 거, 담요 같은 거 이렇게 얹어 놓으면은 좀 더 좋아할 것 같습니다. 따뜻해질 거야 이제. 조금 있으면 따뜻해져요. 이따가 올라와봐. <laughs>
아직은 소파랑 낯을 가리는 것 같아요. 조금씩 적응할 수 있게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십오 도는 생각보다 안 따뜻한 것 같아가지고 온도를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 한 온도를 삼십 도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바가 벌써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번, 한번 올라가서 쉬어보세요. 앉아봐. 그렇지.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벌써 앉았어요. 아직 그렇게 따뜻하진 않던데.
<laughs> 딱 안성맞춤이지 않나요? 바바한테? 크기가 딱 맞아. 엉뜨만큼 따뜻해지면은 제가 앉고 싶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내가 앉으면은 이거 무너질라나? 이게 단단한가? 어, 이제 슬슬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아, 내가 앉아있고 싶은데. 바바, 뜨뜻하지?
아직은 조금 어색해 보이지만 그래도 금방 적응하고 앉아있는 것 같아요. 아마 조만간 바바 지정석이 될 것 같습니다.
따뜻하게 앉아보세요. 오, 편해. 따뜻한가 보다.
어느 순간 보니까 제삐가 소파에서 기절해 있더라고요. 진짜 정신 못 차리고 자고 있습니다. 기절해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얼른 카메라 들고 영상 찍었어요. 평소에는 카메라를 이 정도로 가까이 가져가면 잠에서 깨기 마련인데 이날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기절했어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기분 좋아요. 아주 그냥 일어날 생각이 없네. <laughs> 귀여워. 일어날 생각이 없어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요. 되게 편해 보인다.
급기야 혀도 못 집어넣고 뻗었습니다.
<laughs> 어이구 따뜻해. 어이구 따뜻해요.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아이고 기분 좋아요. 몸 비비고 난리 났네.
이번엔 제호가 자리를 차지했어요. 제호도 엉뜨 의자가 마음에 드나 봅니다. 아주 편해 보여요.
이재호 귀여워. 귀요미 귀요미 따뜻해요.
제호도 그렇게 엉뜨 의자 체험을 완료했어요. 만족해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바바도 어느새 적응 완료했습니다. 이곳은 바바 최애 자리인 책상 위 구석인데요. 원래 방석이 있었는데 잠시 치우고 스마트 소파를 올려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금방 적응하더라고요. 바바도 역시 엄청 편하게 쉬고 있어요.
그런데 혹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스마트 소파가 탐나시나요? 그럴 줄 알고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고정 댓글에 추천인 링크를 하나 올려드릴 텐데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가입만 하시면 이벤트에 자동 응모되는데요. 링크를 통해 가입하신 분들 중 세 분을 추첨해서 스마트 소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인 링크로 가입한 모든 분들은 마일리지 오천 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벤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빨리 가입해주세요. 오늘은 추워진 날씨에 동물 친구들을 위해 엉뜨 의자를 선물해 줬는데요. 애들이 잘 사용해줘서 다행이에요. 덕분에 올 겨울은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